건강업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인과 만나거나 헤어질 때 손을 흔들게 되는데요. 혹시 팔뚝살이 흔들리는 느낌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더 심해지기 전에 팔의 살을 어떻게 빼야 할지 고민해봐야 할 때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과도한 팔 지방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빼는 것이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팔 지방을 줄이고 원하는 조각 같은 팔을 얻는 열 가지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팔 지방이 축적되는 이유와 팔 지방을 빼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유를 알아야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살을 뺄 원동력이 생기니까요. 호르몬 변화 및 과도한 나트륨 섭취와 같은 요인으로 인해 팔 지방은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과도한 팔 지방은 손목 터널 증후군, 관절 통증 및 순환 문제와 같은 건강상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팔뚝살을 빼는 효과적인 방법 열 가지. 첫째, 균형 잡힌 영양. 저지방 단백질, 통곡물, 과일, 야채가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으로 지방은 적게 구성합니다. 둘째, 칼로리 소비하기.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많은 칼로리를 소비합니다. 셋째, 심혈관 운동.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은 운동은 전반적인 지방 감소에 탁월합니다. 넷째, 팔 운동. 이두근 컬 및 삼두근 확장과 같은 운동으로 팔 근육을 강화합니다. 다섯째, 수분 섭취. 전반적인 건강을 위해 물을 충분히 섭취합니다. 여섯째, 충분한 수면. 매일 밤 일곱 시간에서 아홉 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목표로 합니다. 일곱째, 가공식품 제한. 칼로리가 높고 건강에 해로운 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입니다. 여덟째, 단백질 섭취량 늘리기. 닭고기와 생선과 같은 저지방 단백질 공급원을 식단에 포함합니다. 아홉째, 현실적인 목표 설정. 인내심을 갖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합니다. 열, 일관성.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일관된 식단과 운동 루틴을 유지합니다. 결론적으로 탄탄한 팔을 얻으려면 균형 잡힌 식단, 효과적인 운동, 생활방식 조정이 함께 필요합니다. 이 열 가지 전략을 따르면 항상 원했던 조각 같은 팔을 얻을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시면 댓글과 설명란에 링크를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